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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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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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anna break it off.
제가 얼마 전에 전기 자전거를 시승을 했었거든요. 그 다음에 안 그래도 댓글로 어, 누나 전기뽕 맞으시면 안 돼요? 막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아, 타고 나니까 전기 자전거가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막 검색을 하다가 제가 드디어 전기 자전거를 출고하러 왔습니다. 이번에는 시승이 아니고 제 전기 자전거예요. 여기 어, 올림픽공원 앞에 있는 전기 자전거는 또 전기 자전거 샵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기 자전거 샵에 제 전기 자전거를 드디어 기추해서 출고하러 왔습니다. <laughs> 나 혼자 즐거워, 나 혼자. 다음 가볼게요. 제 전기 자전거를 굉장히 종류가 많던데 엄청 골라, 고른 다음에 볼트 몬스터라는 자전거를 갖다가 제가 골랐거든요. 아, 여기다. 그럼 제가 드디어 어, 너무 간만에 또 새 자전거 제가 출고하러 오는 건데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얘인갑다. 오, 어, 굉장히 많네요. 얘네들이 다 볼트 몬스터예요?
예, 볼트 몬스터 지금 여섯 종류 라인업.
아, 그렇구나.
예,
오늘 제 자전거는 어느 아이인가? 얘인가요?
이십육.
이십육, 얘죠?
예.
왠지 제가 타면 또 엄청 노는 누나 같은 분위기가 될 것 같긴 한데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 팻바이크는 지금 말 그대로 좀 뚱뚱한 타이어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 인치가, 이 안에 인치는 이십육 인치가 다른 뭐 일반 자전거랑 동일하지만, 예, 요런 넓이와 길이 때문에 차체가 더 웅장하고 높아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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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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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다소 높이가 조금 높아 보일 수는 있지만, 어, 막상 앉으면 그냥 일반 자전거랑,
아, 괜찮아요? 아, 저, 저같이 그냥 여자들이 타도 안장 높이 괜찮은 거죠?
예, 보통 남자가 타면 상남자라고 하는데 여자는 어떤 표현을 드려야 될지 애매합니다.
아. 아, 아, 노는 누나, 노는 누나.
예.
네. 이렇게 샵에서 이제 출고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다 조립을 해주시는 건 거죠?
예. 어, 기본적으로 조립은 해놓는데요.
네.
사이클이나 이런 제품들은 사이즈가 다 나눠져 있지만 이 제품은 한 사이즈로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피팅을 맞춰서 체형에 맞게끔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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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얘를 가져가면은 어떻게 충전을 하면 되는 건가요?
예. 예. 아, 충전 방법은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일단 차체에 꽂아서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배터리를 빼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어.
전용 이런 충전기가 들어있어요. 연두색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충전이 시작을 하게 되면 빨간색 불이 들어와요.
아, 여기가 지금 얘가 그러니까 아직 배터리가 완충이 안 된 상태인 거죠?
예, 예. 그렇죠? 배터리가 아예 없는 그런 기준에서 완충을 본다면 약 여섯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네. 아, 여섯.
여섯 시간인데 네 시간 만에 완충되는 그런 충전기도 있습니다.
아, 그 따로 그럼 파시는 거예요, 그건?
예, 예. 이 키는 배터리를,
자, 자동차 시동, 시동 거는 키 같이 생겼는데.
예, 이거로 배터리를 빼는 예, 그런 개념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걸림쇠가 있습니다. 이렇게 꽂고 돌려주면 걸림쇠가 쏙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게 손잡이가 되거든요.
이게 이렇게 빠지네요. 아.
쑥 잡아 빼면 됩니다. 그 배터리로 혹 부족하다 싶으시면 보조 배터리 구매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보조 배터리는 그럼 어디다가 장착하나요?
예, 보조 배터리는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엄, 엄청 많은데요.
예, 기본적으로 십 암페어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올릴 수 있고요.
네.
나머지 용량은 뒤쪽에 전용 가방을 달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쓰시면 됩니다.
네. 아, 여기다가요? 아. 아.
요 정도 베이직하게 출고를 하시고요.
네.
이제 조금 흔히 많이 하시는 게 뭐 안장을 좀 바꾸신다든지, 볼트 몬스터가 국내 브랜드긴 하지만 이게 체형상 백팔십, 백팔십오 되시는 분들도 이게 멀다고 하세요.
네. 네.
각도를 최대한 올려드리면 조금 편하게 타시더라고요.
아.
핸들은 최대한 올려드렸고요.
아, 약간 높, 어, 높여졌네요. 오.
예, 지금 여기 큐알 레버라는 게 조금, 어, 차체 대비 좀 잡아주는 부위가 많이 크지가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출고할 때 꼭 카본 그리스를, 예, 여기 도포를 해서 이렇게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 발라주시는 거군요, 이거는.
예, 예.
시마노 들어가 있네요.
예.
얘 지금 기어가.
어, 시마노 이십 등급, 예, 칠 단 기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칠 단 기어.
예, 무관이라는 유압 브레이크인데 좀, 예.
바뀐 건가요? 유압식 브레이크인 거죠? 아, 지금 작년에 나왔던 애랑 올해 나, 나온 볼트 몬스터랑은 많이 달라진 건가요?
예, 완전 달라졌죠. 일단 브레이크 자체가 작년에는 기계식 브레이크였어요.
네. 아, 기계식, 네.
예. 그리고 뒤쪽에 rear rack 이런 게 기본 사항이 아니었고 당연히 리어 램프도 없습니다.
네. 아, 리어 램프도 없고, 네.
예, 그리고 mudguard가 상당히 좀 완성도가 떨어지는 타입이었고요.
네. 아, 그러네요.
그리고 페달 자체가 작년엔 플라스틱, 올해는 메탈로 바뀌었습니다.
네. 아, 지금 이천이십이 년식 또 많이 지금 소비자 이제 요구사항을 개선을 하신 거네요.
예, 그렇죠.
아, 그럼 내년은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
어,
<laughs> 작년에 나와, 나와, 새로 나온 이십일 년 팔월에 런칭하셨는데 이게 상당히 빨리 많이 발전을 하셔가지고 많이 팔렸더라고요.
예.
저도 그래서, 어, 아, 그랬구나.
예, 완전히 작년엔 빅 히트, 히트를 쳤습니다.
저도 전기자전거 막 찾아보다가, 어? 얘가 너무 핫하게 지금 떠가지고 저도 그래서 사장님 영상도 많이 찾아봤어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제품 한번 타보시면은, 아, 왜 이토록 영, 어, 이토록 제품이 인기가 있었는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왜 이건가? 아, 알겠습니다.
정말 이 가격 대비 깡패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그럼 오늘 출고해서 가보고, 어, 뭐 에이에스 같은 건 나중에 사장님한테 오면 되는 거죠?
예. 예, 예, 에이에스는 제가 최대한 손님분들의 불만이 없도록 노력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럼 오늘 출고해서 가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안 뵙는 게 좋겠지만 뵈러 오면은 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오늘은 제가 이거 출고해서 차 타고 우선 얘를 데리고 간 다음에 다시 한번 시승을 갔다가 처음으로 라이딩을 한번 나가볼게요. 그리고 오늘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저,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걸 갖다 뽑고 제가 첫 시승을 지금 나왔는데, 우와!
팻바이크도 처음이고 전기 자전거는 아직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근데 어, 이거 완전 장난감인데요? 너무 재밌는 장난감이 생긴 것 같아. 이게 그냥 지난번에 제가 슈퍼 칠십삼이랑 또 다른 점이 얘는 팻바이크인데 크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엄청 든든한 한 마리 말을 탄 느낌? 그런 느낌인데 아직 속력을 못 내겠어. 무서워서. 무게가 지금 이십칠 킬로그램라서 삼십 킬로그램 이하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어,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에 limit이 걸려가지고 자도를 들어올 수 있는 팻바이크예요. 전기 팻바이크. 파스 레벨이 지금 이게 다섯 가지인데 제가 보니까 이게 각 레벨별로 나올 수 있는 키로수가 다른데 제가 지금 삼에 놓고 가고 있거든요. 근데 삼에 놓으면은 아마 속도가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적산거리랑 이런 것들이 다 표시가 돼서 약간 자동차 같기도 해. <laughs> 이게 맨날 다니던 한강인데 <laughs> 딴 데 나온 기분이에요. 느낌이 이렇게 자전거가 달라지니까 어, 완전 딴 동네 온 느낌인데? 근데 평소 때 다니던 턱이랑 이런 게 지금 하나도 턱같이 안 느껴져서 이게 맨 처음에 이렇게 페달링을 하면 밀어줄 때 느낌이 맨 처음에 확 들어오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약간 자전거를 원래 타는 그 다리 운동하는 만큼 하면은 조금 도움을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이게 제 로드랑 비교할 수가 없는 게 이건 지금 팻바이크라 팻바이크 <laughs> 로드랑 완전 비교도 안 되게 페달링 하는데 무겁더라고요. 그런데 얘를 이제 전기 도움을 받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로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팻바이크 같은 경우는 한강보다는 조금 험지나 그런 거 있는 곳에 가야지 얘가 제 성능을 발휘할 것 같아서 제가 다음 주에 단양에 갈 건데 단양에 얘를 가지고 가려고요. 자, 이 앞에 드디어 언덕이다, 언덕. 약간의 언덕? 오! 언덕이 어, 평지 같아. 아, 평지 탈 때 막 엄청 느끼지 못했는데 언덕을 보니까 이거 뭐 평, 평지랑 똑같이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게, 아, 전기 팻바이크 맞네. 아, 이게 제 성능이 언덕에서 나는구나. 페달을 밟으면 순간적으로 굉장히 가속이 빨라요. 근데 이게 익숙치는 않아.
그러니까 어, 왜 이렇게 빠르지? 그러다가 또 이제 페달 밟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저는 계속 최고속을 내기 위해서는 칠 단이랑 오, 파스 오 정도로 썼는데 그리고 언덕 올라오는 문제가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언덕이 지금 <laughs> 낮은 언덕이라 그런가? 이렇게 시내에서도 타기가 좀 편한 게 뭐냐면은 이 보도랑 그런 게 있는데 이런데 신경 안 써. 신경 안 쓰고 그냥 가도 뭐 돌이랑 이런 것들이 신경이 하나도 안 쓰여요. 야, 나 팻 바이크 처음 타보는데 대박이다 이거. 오, 돌 그냥 막 치고 다녀. 이 로드 탈 때랑 신경 쓰이는 게 완전 다 없어져 버리는 것 같아요. 오, 이런 맨홀도 그냥 가고 대박. <laughs> 천하무적이 된 기분인데? 이게 노면이 지금 이렇게 보도블럭들인데 이 보도블럭들이 있, 있으면 원래 제가 로드 탈 때는 막 <gasps> 그대로 다 느껴졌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바퀴도 두껍고 이게 앞뒤로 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비단결이야. 아무렇지도 않아. <laughs> 대박. 이거 확실히 로드보다 속도는 팻 바이크니까 안 나는데 그 대신에 로드가 절대 주지 못하는 다이나믹함 그리고 믿음직함이 있어요. 아무데나 다 가도 될 것 같아. <laughs> 배터리 챙겨가지고 다니면은 지구 몇 바퀴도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자전거보다 뭔가 저한테 무지하게 재밌는 장난감이 생긴 것 같아. 제가 이 기분 그대로 살려서 단양으로 가서 좀 더 액티브하게 팻 바이크를 한번 타볼게요. 오! 드디어 단양에 왔습니다. 사실 내일 대회가 있어가지고 제가 제 자전거를 싣고 왔는데 요번에 제가 새로 장만한 그 팻 바이크 전기 자전거도 가, 같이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차에 들어가요. 에스유브이 차량 안에는 트렁크에 들어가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큰 자전거가 반으로 접을 수가 있거든요. 접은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우, 가득 가득 차긴 했지만 팻 바이크 전기 자전거가 들어가 있고 제 로드도 옆에 이렇게 딱 들어가서 두 대가 실립니다. 차에 싣고 다닐 수 있, 있으시다는 거. 여기 지금 단양인데 제가 단양도 갔다가 청량산도 갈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조금 안 좋은 노면도 타보고 그러려고 데리고 왔어요. 우, 궁금하죠? 저도 궁금합니다. 빨리 타봐야겠다. <laughs> 오! <laughs> 이게 드디어 제가 청량산에 볼트 몬스터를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가 딱 얘한테 맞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오!
이게 지금 팻바이크잖아요. 근데 팻바이크 자체가 이런 험지에 오라고 만들어진 애기 때문에 거기다 <laughs> 전기 자전거니까 <laughs> 못 갈 곳이 없어. 바퀴 폭도 굉장히 넓고 그 다음에 앞뒤 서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지금 <laughs> 지형의 험한 걸 얘가 다 흡수를 해서 어 사실 한강 타는 거 말고 외곽에 나와서 타시면은 얘의 진가를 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거든요. <laughs> 제가 여기 청량산 와 있는데 이 동네 분들이 지나가면서 다 물어보셔. <laughs> 다 막 이거 어디서 너무 괜찮을 것 같다고, 자기 하나 사고 싶다고 지금. <laughs> 여기 인기 폭발이에요, 인기 폭발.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도 진짜 좋을 것 같고, 볼트 몬스터가 이십이 년도 들어오면서 뒤에 그 짐받이랑 지금 브레이크도 유압식 브레이크로 바꿔가지고 훨씬 더 견고해졌거든요. 배터리 같은 경우도 삼성 배터리 쓰는 우리 볼트 몬스터. 요번에 제가 고친 게 하나가 뭐냐면, 보면은 이렇게 타는데 약간 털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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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는 거예요. 지난번에 한강 나가는데. 그래서 봤더니 이제 배터리 사이에, 배터리 넣는 공간과 배터리 사이에 약간의 유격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스폰지로 조금 보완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얘가 아무런 지금 잡음도 안 나는 상태라서 볼트 몬스터 카페가 있어요. 고쳐야 될 부분이나 그런 거 다 올려주시면은 굉장히 본사에서 소비자 의견을 너무 잘 수용을 해주시더라고요. 비가 온 뒤라서 좀 노면도 젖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낙엽도 있고 그런데 그게 신경이 안 쓰여요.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엄인데 경치만 즐기면서 올라가면 돼요. 오, 자가기 대박. 오! 하나도 안 미끄러져. 대박. 오, 그냥 간다. 지금 정상까지 아주 상당한 업이었는데 잘 왔습니다. 잘 올라오네. 엄청난데? 업이 엄청난데 얘 너무 잘 올라왔네. 제가 청량산 정상까지 볼트 몬스터로 지금 데리고 왔는데 어, 지금 여기 경사도가 어마무지해요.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마지막에는 살짝은 얘가 힘들어해서 제가 일단은 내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거기 전까지는 아주 훌륭하게 제가 이렇게 살짝만 발을 얹어놔도 너무 저를 잘 밀어줘가지고, 근데 마지막에는 약간 페달링 하면서 왔는데 그래도 이렇게 외곽에 나와서 험지나 그런 데 쓰기에 아주 유용해요. 도시에서 그냥 출퇴근하시기에도 무리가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놀러 나오셔가지고 너무 편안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경치와 이 모든 자연을 느끼실 수가 있는 다용도 자전거인 것 같아요. 저의 오늘 이 전기 팻 바이크 자연과 함께 라이딩은 뜻깊고 너무 즐겁게 라이딩하고 갑니다. 벌써 여기 지금 가을이네요. 이제 가을 더 많이 라이딩 이 아이와 함께 하고 가을 더 느끼면서 올해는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다시 내려가서 서울 가서는 얘를 출퇴근 모드로 써봐야겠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팻 바이크. 오, 아주 듬직한 친구가 생겼어요. 대박이다, 얘.